한국 하면 뭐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나라 중 하나잖아요. 근데요, 그 화려한 성공 뒤편에서 과연 우리 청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? 최근에 정부에서 진짜 흥미로운 보고서를 하나 냈는데 오늘 바로 이 데이터를 가지고 그들의 진짜 현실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.
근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이요, 생각보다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요. 어쩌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현실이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지금부터 그 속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.
자, 이십 점 일 퍼센트. 이게 지금 우리나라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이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에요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. 불과 이십여 년 전, 그러니까 이천 년에는 이 숫자가 이십팔 퍼센트였다는 거예요. 사회의 허리가 되어야 할 이 세대가 이렇게나 줄어들고 있다는 건 결국 이들의 삶이 우리 사회 전체의 미래랑 직결된다는 뜻이겠죠?
네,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자료가 바로 이겁니다. 정부가 정말 작정하고 청년들의 삶을 속속들이 들여다보려고 만든 사상 첫 종합보고서라고 해요. 그냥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아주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정말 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요, 법적으로 만 십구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를 가리킵니다. 자, 그럼 이제 진짜 이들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본격적으로 이 역설들을 살펴보기 전에요. 이 보고서가 뭘 다루고 있는지 범위부터 한번 쓱 보세요. 이게 그냥 뭐 취업이나 소득 같은 뻔한 얘기가 아니고요. 건강, 여가, 가족관계, 심지어는 주관적인 행복감까지 정말 말 그대로 삶의 모든 영역을 아주 촘촘하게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첫 번째 역설부터 시작해볼까요? 바로 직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모두가 성공을 향해서 정말 치열하게 달려가는데 왜 그 끝에는 불안과 압박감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?
일단 이것부터 한번 보시죠. 청년들의 교육 수준이 와, 이건 뭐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높아졌어요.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절반 정도였던 대학 진학률이요. 이제는 칠십육 퍼센트로 훌쩍 넘어섰습니다. 한마디로 역사상 가장 똑똑하고 가장 많이 배운 세대가 등장한 거죠. 그런데 바로 여기서 첫 번째 역설이 드러납니다. 공식 실업률 오 점 구 퍼센트. 어? 이 정도면 괜찮아 보이죠? 하지만 이건 말 그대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. 아르바이트로 겨우 버티거나 아예 구직을 포기한 청년들까지 다 포함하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체감 실업률은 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치솟아요. 이건 뭐 실제 청년 여섯 명 중 한 명은 사실상 실업 상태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.
성별 격차 문제도 되게 복잡해요. 여성의 고용률이 꾸준히 올라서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 물론 좋은 신호죠. 하지만 경력이 한창 중요해지는 삼십 대 초반으로 딱 들어서면 남녀 고용률 격차는 여전히 십삼 퍼센트포인트나 벌어집니다. 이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은 과연 언제쯤이나 사라질 수 있을까요?
자, 이제 두 번째 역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건 개인의 삶, 그러니까 그 행복의 비용에 대한 이야기예요. 우리가 성공을 위해서 막 달려가면서 과연 무엇을 잃어버리고 있는 걸까요?
삼십이 퍼센트. 지난 일 년 동안 번아웃, 그러니까 완전히 모든 게 소진됐다고 느낀 청년의 비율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청년 세 명 중 한 명은 모든 에너지를 다 태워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. 정말 충격적인 숫자죠.
그리고 이건 정말 마음이 아픈 통계인데요. 청년 인구 십만 명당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율이 이십사 점 사 명입니다. 이 숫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아주 명확해요. 지금 이들이 느끼는 압박감이 위험 수위를 한참 넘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.
이 행복의 비용은 시간에서도 드러나요. 다 같이 쉬는 휴일인데도요. 삼십 대 여성은 남성보다 하루 평균 거의 한 시간을 덜 쉬어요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과 삶의 균형, 그 워라밸이라는 단어가 모두에게 똑같은 무게로 다가오지는 않는다는 현실을 딱 보여주는 거죠.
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역설입니다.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연결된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. 그런데 왜, 도대체 왜 청년들은 점점 더 외로워지는 걸까요?
몸도 마음도 힘들고 우울할 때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고 느끼는 청년이 칠 명 중 일 명꼴이래요. 더 걱정스러운 건요, 이 비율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에요. 모두가 에스엔에스로 연결된 이 시대에 이 역설적인 외로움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는 겁니다.
그리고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발견돼요. 뭐냐면 가족과의 관계 만족도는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사회의 다른 사람들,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신뢰도는 오히려 뚝뚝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우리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더 튼튼해지지만 그 울타리 밖의 사회와는 점점 더 담을 쌓고 있다는 뜻이기도 한 거죠.
자, 그렇다면 이 모든 데이터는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 이 복잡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떤 미래를 그려나가야 하는 걸까요?
보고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 보고서는 우리 청년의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자 미래 정책의 나침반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한다. 그러니까 이건 그냥 숫자만 쭉 나열한 보고서가 아니고요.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일종의 행동 지침이다 라는 선언인 셈이죠.
한번 정리해 볼까요? 역사상 가장 똑똑한 세대지만 불안정한 일자리에 내몰리고 있고요. 경제적으로는 성장했지만 그 대가로 정신건강을 희생하고 있습니다.
또 가족과는 끈끈하지만 사회적으로는 점점 더 고립되고 있죠. 이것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청년들이 마주한 세 가지 역설입니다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어쩌면 이건 비단 한국만의 고민은 아닐 거예요. 경제는 이렇게 눈부시게 성장했는데 과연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 행복할까요? 한 나라의 미래가 경제 성장률만큼이나 건강해지려면 우리는 과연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